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11주간 금요일입니다. 일어서십시오. 입당성가 25번입니다.
사랑의 하느님, 자비의 하느님, 우리의 몸과 마음
받으옵소서. 은총의 샘이여, 위로의 샘이여, 우리의 애원을 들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 지향은 이윤자 요세피나, 김화순 소피아, 김순례 마리아, 신재철 루카, 황하영, 강대임 도나다, 오세권 미카엘, 김정성 베드로, 유지호, 임병두 마르코, 임광빈 안드리아, 홍복천, 신분래, 김종혁 이순례, 우상웅 필립보, 이경화 프란체스카를 위한 연미사와 김은영 테레사 수녀님, 최숙경 로사리아 수녀님, 김요나 수녀님, 성채연 발레리아를 위한 생미사로 봉헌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잠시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하느님께 바라는 모든 이에게 힘을 주시니 자비로이 저희 기도를 들으시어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가 거룩한 은총의 도움으로 계명을 지키며 마음과 행동으로 하느님을 충실히 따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많은 사람이 속된 기준으로 자랑하니 나도 자랑해 보렵니다. 누가 감히 자랑한다면 어리석음에 빠진 자로서 말하는 것입니다만 나도 자랑해 보렵니다. 그들이 히브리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정신 나간 사람처럼 하는 말입니다만 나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였고 옥살이도 더 많이 하였으며 매질도 더 지독하게 당하였고 죽을 고비도 자주 넘겼습니다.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유다인들에게 5차례나 맞았습니다. 그리고 채찍으로 맞은 것이 3번, 돌질을 당한 것이 1번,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입니다. 밤낮 하루를 꼬박 깊은 바다에서 떠다니기도 하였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 늘 강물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에게서 오는 위험, 이민족에게서 오는 위험, 고을에서 겪는 위험, 광야에서 겪는 위험, 바다에서 겪는 위험, 거짓 형제들 사이에서 겪는 위험이 뒤따랐습니다. 수고와 고생, 잦은 밤샘, 굶주림과 목마름, 잦은 결식, 추위와 헐벗음에 시달렸습니다.
그 밖의 것들은 제쳐놓고서라도 모든 교회에 대한 염려가 날마다 나를 짓누릅니다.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누가 다른 사람 때문에 죄를 지으면 나도 분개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자랑해야 한다면 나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들을 자랑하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은 의인들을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하느님은 의인들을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하느님은 의인들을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하느님은 의인들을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하느님은 의인들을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맑으면 온몸도 환하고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저께 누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하나은행에 돈을 다 찾았다. 누구 돈이냐? 아버지 돈입니다. 이게 돌아가시다 보니까 뭐 서류가 아주 복잡하더라고요. 그런데 누님 이야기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은행에서 문자가 하나 왔답니다. 원래 돈을 농협에다가 넣어놨는데 한 4% 됐나 봐요, 이자가. 그런데 하나은행에서 6%를 줄 테니까 돈을 옮겨라, 이렇게 문자가 왔대요. 움직이지도 못하시는 분이 누님을 불러서 은행으로 가자. 그리고 그 돈을 다 빼서 다시 농협에서 빼서 다시 하나은행으로 가서 그 이자를 받겠다고 가서 상담을 했대요. 그랬더니 잘못된 문자다고. 똑같아요. 4%야. 그걸 위해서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이 은행 저 은행 다니면서 휠체어를 또 누나는 들고 막 끌고 2층으로 올라가고 했는데 결국은 그 돈을 다시 가져가지도 못하고 그냥 하나은행에 그냥 입금을 했대요. 어저께 그 돈을 찾았답니다. 그런데 그 돈 써보지도 못할 거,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고 이자 2% 때문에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왔다 갔다 하는 그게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조그만 이익을 위해서라도 정말 이 세상에 영원히 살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복음에서 재물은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라. 땅에 쌓는다는 건 뭘까요? 결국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인간적인 관점, 인간적인 태도, 이것이 땅에 쌓아두는 것이 아닌가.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이 재물은 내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세상에 살도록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하느님의 뜻대로 이 재물을 사용해야 되고 충분히 쓰고 남는 것들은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이게 하느님의 관점, 하느님의 재물을 하느님의 뜻대로 대하는 그런 태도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땅에 쌓아두는 것은 좀 먹고 녹슬고 도둑이 훔쳐가지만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누구도 그것을 가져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재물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 정말 이 세상의 인간적인 관점으로 그것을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정말 이 모든 것들은 하느님이 주신 것이고 본래 주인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하고 어떤 우리 선택을 할 것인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도록 합시다. 아멘.
봉헌성가 214번입니다.
온 우리의 아드님 찬미 받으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온누리의 주 참여 받으소서. 주님의 덕으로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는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되게 하소서.
예물 드리니 기꺼이 받으사 합당케 하시고 영원한 생명이 되게 하옵소서.
이 물과 술이 하나 되신 세상을 충하신 그리스도의 세상이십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덕으로 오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얻고 예수를 주님께 바치오니 은혜 음료가 되게 하소서.
구속의 은혜로 우리를 기르사 거룩한 잔치 참여케 하소서.
주 하느님이시며 뉘치는 저희를 보시어 오늘 저희가 바치는 제사를 받아주소서.
정성껏 바치는 이 예물 받으사 마땅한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이 예물이 사람의 몸과 마음을 살리는 양식이 되고 사람을 새롭게 하는 성사가 되게 하시니 이 제사가 저희 육신과 영혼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주님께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협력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이윤자 요세피나, 김화순 소피아, 김순례 마리아, 신재철 루카, 황화영, 강대임 도나다, 고세권 미카엘, 김정성 베드로, 유지호, 임병두 마르코, 임광빈 안드레아, 홍복천, 신분래, 김종혁, 이순례, 우상홍 필립보, 이경화 프란치스카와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비웃게 하소서. 저희와 김은영 데레사 수녀, 최숙경 로사리아 수녀, 김요나 수녀, 성채연 발레리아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를 다 함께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앉으십시오. 성체성가 198번입니다.
선하신 주여, 더러워진 영혼 씻어주소서. 고귀한 주의 흘리신 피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리로다. 성체 소멸하리 주님 계심을 굳게 믿어 주께 나아가오니 목마름이 없는 영생의 샘물 주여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이 거룩한 잔치에서 성체를 받아 모셨으니 저희가 주님의 사랑으로 친교를 이루어 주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205번입니다.
사랑.
사랑의 예수 성신 오늘날 우리 돌보시며 어디신 그 사랑을 사무쳐 알게 하옵소서. 불행 중에 근심 중에 어느 것 안시 되옵시며 위급한 때와 곤란할 때 우리 보호 되옵소서.
예수 성심, 예수 성심, 예수 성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